네, 오늘은 성경의 생활 풍습 이야기 6번째 시간으로 우리 성서시대의 사람들의 교육과 성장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교육과 성장. 한번 따라해 볼까요? 교육과 성장. 네, 어느 시대나 어느 곳이나 언제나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교육, 성장. 사람은 다 성장하기 때문에. 어린아이로 계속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자, 우리 예수님도 성장기를 겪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어린 시절에 대한 이야기가 복음서에 별로 나오지 않습니다. 그 중에 아주 주목할 부분이 하나 있다면 누가복음 2장에 나오는 그 얘기입니다. 12살의 소년 예수님이 부모님과 함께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셨다가 그런 이야기 나오죠. 가족이 다 함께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갔다가 어떻게 됩니까? 오는 길에 예수님을 잃어버리죠. 잃어버려서 난리가 난 그런 얘기입니다. 어린이날이나 연휴 때가 되면 인파가 몰리는 곳에 어린 자녀를 데리고 가본 경험이 있을 거예요. 그때 저도 경험해 봤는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 아이를 놓쳐버려서 잃어버려서 당황하는 경우들 많이 봤습니다. 저도 우리 애들 어릴 적에 일산 호수공원에 어린이날 갔는데 와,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요. 바글바글바글한데 계속 방송이 들려오는 방송 소리가 이런 거예요. 누구 아무개를 <laughs> 보호하고 있으니 빨리 가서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방송이 실수도 없이 쉴 새 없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나중에는 짜증이 났는지 잘 간수 안 하면 뭐 책임 안 지겠다라는 방송까지 막 하더라고요. 그 방송을 들으면서 제가 느꼈던 것이 아유, 칠칠치 못하게 아이를 잃어버리고 <laughs> 그런 생각들 한 적이 있습니다. 자, 12살의 아들 예수님을 잃어버려서 3일 만에 찾게 된 얘기가 누가복음에 나오는데 예수님을 잃어버렸던 마리아와 요셉도 칠칠치 못해서 그랬던 걸까요? 네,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어느 정도 나이가 되어서 하나님 아버지의 성전에 나아갔을 때에 큰 감동과 감격이 있었기 때문에 있었던 그런 사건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유대 전통에서는요, 12세라는 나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분기점이 되는 나이예요. 성서시대 이스라엘에서는 성인으로 인정되는 나이를 13세를 전후해서 그렇게 인정을 했습니다. 지금 현대 이스라엘에서도 남자는 13살, 여자는 12살에 성인식을 성대하게 치러줍니다. 자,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너무 빠른 것 같죠? 그렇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평균 수명이 너무 짧았기 때문에 더 일찍 성인으로 인정해 주었고 결혼도 빨리 했어요. 근데 요즘 우리가 보면 우리는 30세가 넘어도 아직 애인 것 같은데, 12세 무슨 성인식일까? 그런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자, 예수님 당시 이스라엘 남자 어린이는 12세를 전후해서 성인으로 넘어가는데 그때 나타나는 중요한 변화가 어머니의 굴레에서 벗어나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12세 이전에는 철저하게 어머니 소관이었어요. 모든 아이들은 어머니 소관. 그래서 잠언서에 보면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라는 법 말씀이 그렇게 많이 나오는데 그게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12세 이전에는 어머니 소관. 12세 이전에는 계속 어머니, 누나, 이모, 고모 이런 이제 여성들 전용 공간에서 온갖 귀여움을 다 독차지하면서 편안하게 그렇게 성장을 합니다. 아들이나 딸이나 똑같이 그렇게 응석바지로 자라는 거예요. 그러다가 아들의 경우는 완전히 달라지는 때가 있습니다. 12살 전후로 해서 여성들의 전용 공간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거친 남성들의 세계로 갑자기 팍 들어가는 건데 이런 변화가 너무 급격하게 시작된다라고 해요. 현대인들은 그렇게 안 하잖아요. 그죠? 뭐 유아기, 아동기, 소년기, 뭐 청소년기, 청년기를 거쳐서 이 성인기가 되는데 성서 시대에는 유아기에서 약간의 과도기를 지나서 곧바로 성인기로 탁 들어가는 건데 이 생각만 해도 적응이 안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사실 좀 그랬습니다. 어린이 시절을 방금 마쳤는데 막 성인식을 막 해주더니 너 이제 다 컸다 그러면서 어른 대접을 막 하면서 거칠게 하는데 이 적응이 쉽지 않죠. 이때부터 아버지가 아버지 소관이 됩니다. 아들은, 딸은 여전히 어머니 곁에 있지만 이때부터 아버지 소관이 되면서 아버지가 아들을 남성들의 세계로 입문시키는데 인정사정이 없어요. 전혀 자상하지 않습니다. 엄마 품은 이제 끝났다. 그러고 이제 아주 강인하게 몰아세우는데 주로 막대기와 채찍을 사용해서 강하게 키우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시면 막대기와 채찍이 수도 없이 또 나옵니다. 특히 잠언서를 보시면 자녀를 채찍으로 징계하라, 매를 아끼지 말라라는 말이 그렇게 많이 나옵니다. 요즘 우리가 보면 막 기절할 아동학대로 이제 고소당할 그런 분위기로 나오는 거예요. 자, 이 가운데에서 남자아이들은 느끼는 거예요. 아, 다른 피할 길이 없구나.
그래서 온갖 육체적, 정신적 고통을 다 견뎌내야 합니다. 이를 악물면서 버텨내면서 성인 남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서시대 성인 남성의 이상적인 모델은 어떤 고통도 마다하지 않고 피하지 않고 신음소리 한번 내지 않고 묵묵히 참고 견디는 그런 남성상인 겁니다. 이런 남자가 되어야 당시 문화에서 진짜 남자 어른으로 대접을 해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의 이쁘장한 남자들 꽃미남은 이때는 명함도 못 내미는 그런 문화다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성인이 되는 과정을 여러분 이해하시면서 생각해 보시면 요셉과 마리아가 아들 예수님을 잃어버린 사건도 쉽게 이해가 됩니다. 자, 12세에 예수님이 유월절 명절을 새로 성전에 올라갔던 것도 아마 유월절을 맞아서 성인식을 한번 치르러 올라간 것으로 추정을 많이 합니다. 자, 그리고 이때는 성전에 올라갈 때에 이렇게 개별적으로 움직이지 않았어요. 도중에 위험한 일들이 많고 강도와 맹수 같은 위험이 있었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집단을 이루어서 행렬을 짜서 그룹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주로 세 그룹으로 움직입니다. 선발대, 후발대에는 성인 남성들이 딱 같이 걸어가고, 그리고 그 중간에 노약자들, 어린아이, 여자들, 노인들 중간에, 이게 선발대, 후발대가 중간에 끼우고 잘 보호하려고 이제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런 행렬로 가는데 예루살렘으로 갈 때는 예수가 어디에 있었겠습니까? 예, 중간에 아이들 그룹, 그죠? 여성들 그 그룹에 끼어서 갔는데 성전에 가서 절기를 잘 보내고 성인식을 거창하게 치르고 나니까 이제 어른이 됐다 이거예요. 그러면 돌아올 때 이제 행렬을 이루어서 또 오는데, 이때 애매해진 겁니다. 예. 여자와 아이들 그룹에서는 이렇게 생각하죠. 예수가 안 보이니까 어우, 성인식 치르더니 이제 어른 됐다고, 야 이제 선발대로 갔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안 보여도 이상하게 생각 안 해요. 또 반면에 중앙 그룹에서는 아유 이제 우리 예수님이 이제 반대로 또 이렇게 하죠. 또 남자들 그룹에서는 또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안 보이니까 아유 뭐 아직도 뭐 봐주자, 이제 성인식 했는데 아직도 엄마 품에 있고 싶은가 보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안 찾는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하루길을 걸어서 잘 가고 있겠지? 오다가 하루 첫날 지나 다 지내고 이제 저녁 해 먹고 이제 점호하려고 딱 보니까 안 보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하루길을 가고는 예수님을 놓쳐버리고 찾지를 못해서 그때부터 난리가 난 거예요. 다시 예루살렘 성전으로 돌아와서 예수님을 찾게 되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어디가 있었습니까?
예, 딴 데 간 게 아니었어요. 성전 안에서 수준이 있는 성경학자들과 계속 토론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깊이 새기고 있는 중이었어요. 그렇게 박사들과 토론을 하고 있을 때에 드디어 이제 엄마 아빠가 찾은 거예요. 야, 그래서 뭐라고 했겠습니까? 야, 너 여기서 뭐 하냐? 엄마 아빠가 이렇게 애타게 찾고 있는지 네가 몰랐냐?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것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이렇게 반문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어린 예수님의 이 말씀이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12살이 지나 성인이 되는 예수님이 성전을 방문하면서 주의 말씀 앞에 사뭇 깊어진 거예요. 그 안에서 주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재미와 깊이에 흠뻑 빠져서 가족들과 함께 집에 돌아올 생각도 안 하고 아버지의 집에서 말씀을 묵상하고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예수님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모두의 본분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의 집 성전에서 집중적으로 무엇을 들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거예요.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어떤 것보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이 우리 귀에 분명히 들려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성장하여서 진짜 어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키만 컸다고 나이만 먹었다고 어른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성인이 된 것 의미 어디서 찾을 수 있습니까? 주의 말씀 앞에, 주의 성전 안에, 그 안에 흠뻑 젖어서 젖어들고 깊이 빠져들고, 이게 정말 지혜와 그 키가 자라가는 그 성장, 성숙, 바로 거기에 있다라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성장하여 진짜 어른이 될 수 있는 길, 확고한 믿음 위에 굳건하게 설 수 있는 길, 바로 말씀 앞에 서는 것인 줄 믿습니다. 자, 성도님들이 이런 질문들 많이 해요. 어떻게 하면 믿음이 생기지요? 나는 10년 넘게 교회를 다녔는데, 아유, 우리 남편은 훨씬 더 오래 교회를 다녔는데 믿음이 안 생겨요. 이런 말씀하는 분이 있습니다. 심지어 모태 신앙인들 중에서 몇 대째 신앙생활한 분들 중에서도 이런 경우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분들은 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이렇게 말했죠. 믿음은 어디서 난다고요? 들음에서 난다. 이 말씀대로 이제 유명한 목사님들의 설교를 열심히 듣는 거예요. 기독교 방송 채널 하루 종일 맞춰놓고 TV도 이제 설교 나오는 채널만, 물론 나쁜 게 아닙니다. 좋아요. 열심히 들어요. 유명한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으면서 야, 믿음이 생길 거야, 믿음이 생길 거야. 뭐 나쁜 건 아닌데, 그런데 꼭 그게 정답만은 아닙니다. 유명한 목사님들의 설교를 많이 듣는다고 그냥 믿음이 자동으로 생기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설교를 여기저기서 너무 많이 듣다 보면 귀만 커지는 거예요. 이게 듣는 귀만 이렇게 수준만 올라가요. 설교 평가 능력 이런 것만 올라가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웬만한 목사님 설교는 귀에 들어오지도 않습니다. 본교회 담임 목사님 설교가 제일 은혜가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들린다라는 거예요. 이게 부작용이에요. 이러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라는 이 로마서의 말씀은 그런 뜻이 아닙니다. 믿음이 들음에서 난다라는 이 말씀은 기본 배경이 이런 거예요. 지금과는 전혀 다른 성서시대의 교육 방법에서 나온 표현입니다. 성서시대의 교육은 말 그대로 들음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 일단 두루마리 성경이 무지 비쌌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성경책 아무나 쉽게 구할 수 있고 우리 집에도 뭐 수십 권 있어요. 그죠? 어릴 때 읽던 것, 몇 년 전에 읽던 것, 선물 받은 것. 그렇잖아요. 누구나 쉽게 구하고 언제든 성경을 펼쳐서 읽을 수 있는데 당시에는 그렇지 않아요. 양피지에 써서 두루마리로 잘 만든 그 성경은 무지무지하게 비쌌습니다. 그러니까 1년, 1, 2년 연봉 다 모아도 성경 사기 어려울 정도로 비싼 그런 가격이었고, 마을 회당에나 두루마리 성경이 한 권 딱 비치되어 있을 정도. 그리고 정말 돈 많은 부자 중에 말씀을 진짜 사모하는 사람만이 겨우 소유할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공부할 수 있는 길은 오로지 회당에 가서 랍비가 읽어주는 그 성경 말씀을 쫙 귀담아 듣는 것. 여러분 얼마나 귀담아 들었겠습니까? 그런 성경의 말씀. 읽어줘야 들을 수 있는 거예요. 들어야 하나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둘째로 히브리어로 된 두루마리 성경을 읽고 통역해주는 서기관의 도움이 옛날에는 필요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잖아요. 몇 년 있었습니까?
70년 포로 생활 끝내고 귀환했죠. 그렇게 되었을 때에 그들은 모국어를 다 잊어버렸어요. 모국어가 히브리어, 성경도 히브리어로 쓰여 있었는데 포로 생활하는 동안 바벨론 페르시아 제국에 사는 동안 그곳의 공용어인 아람어를 썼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신약 시대에는 예수님도 뭐 다 알아, 베드로도 사도들도 다 아람어를 일상으로 썼습니다. 그러다 보니 구약 성경, 히브리어로 된 구약 성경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읽고 통역해 주는 사람이 서기관이었던 것입니다. 최초의 서기관 누굴까요? 에스라가 최초의 서기관으로 우리 보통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포로 귀환한 다음에 수문 앞 광장에서 말씀 사경회를 했잖아요. 그 말씀 사경회가 딴 게 아니에요. 히브리어로 적혀 있는 이 구약 성경을 쫙 읽어주고 그 다음에는 그걸 아람어로 다시 알아듣게 통역을 해주면서 살짝 해설을 해주는 그런 집회를 했어요. 그런 집회를 했는데도 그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 앞에서 막 울부짖고 통곡하고 말씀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가슴을 치면서 회개를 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서기관이 중요했습니다. 성경을 필사하고 가장 권위 있게 잘 해석하는 사람이 서기관이었죠. 그래서 성서시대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면 정말 온 정성을 다했다라는 거예요. 회당에 가서 앉아 있어야 되고 잘 못 들을까 봐 놓칠까 봐 귀를 쫑긋 세우고 서기관이 읽어주고 통역해주는 말씀을 귀담아 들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옛날에는 책과 필기도구가 거의 없었습니다. 요즘 우리는 뭐 성경 공부 교재도 많고 뭐 필기구 넘쳐나고 받아 적고 얼마든지 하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그럴 수 없었다라는 거죠. 그러니 학생들이 성경을 공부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선생님이 들려주는 말씀을 통째로 암기하는 것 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인내심을 가지고 끝없는 반복 수업을 하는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에서 3절 말씀 계속 고개를 끄덕끄덕하면서, 이게 인내심 없으면 못해요. 끝없는 반복 학습, 다 외울 때까지 무조건 하는 무한반복 학습이었어요. 자, 그렇게 했는데도 옛날 기록에 의하면 최초의 사람 아담에서부터 포로 귀환 후까지의 이스라엘 족보를 못 외우는 유대인 소년이 한 명도 없었다라는 그런 기록이 있어요. 그게 그들의 상식이었습니다. 당연히 다 외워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했다라는 거죠. 그 긴 역사를 다 외우는 것이 유대인들의 상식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뭐 지금도 정통 유대인들은 모세 오경은 뭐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까지는 1절부터 끝까지 다 하나도 안 틀리고 다 외우는 사람이 수도 없이 많대요. 상상이 가십니까? 그들은 그렇다라는 거예요. 대단하죠. 우리나라는 좀 전혀 그러지 못해서 문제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자꾸 역사의식, 민족의식이 자꾸 희박해지고 역사를 엉뚱하게 해석하고 나라를 팔아먹는 짓도 하게 되는 거예요. 정말 어렵고 지겹더라도 역사 공부를 바로 하고 열심히 해야 합니다. 자, 지금도 정통 유대인들은 모세 오경과 탈무드를 암송하기 위해서 아주 전통적인 암기법을 사용합니다. 막 이렇게 앞뒤로 걸어다니면서 스스로에게 묻고 대답하고 하는 방법을 수없이 반복하는 거예요. 묵상이라는 말의 뜻도 바로 여기에서 나왔습니다. 자, 우리는 묵상 그러면 어떻게 이해합니까? 소리 안 내고 속으로만 말씀을 생각하는 거. 이걸 묵상이라고 생각하는데 원래 성경에서 말하는 묵상은 그런 게 아니에요. 묵상한다, 묵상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하가 혹은 히가욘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소리를 내서 계속 중얼중얼중얼중얼 하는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계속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다들 이렇게 말씀 묵상을 했기 때문에 저 사람이 지금 무슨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지 다 남들이 다 알았어요. 그래서 사도행전에도 보시면 빌립 집사님이 에티오피아 내시가 탄 그 수레에 가까이 갔을 때 지금 어떤 말씀을 읽고 있습니까? 이렇게 물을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누가 들어봐도 이사야 53장을 지금 묵상하고 있는 중이었잖아요. 소리내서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다 알고 다가가서 그게 무슨 뜻인지 이해는 하십니까? 하고 물으면서 전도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책이 귀하던 성서시대에는 제일 중요한 것이 잘 듣는 것이었습니다. 잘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유일한 통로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도 여러 가르침을 주시면서 비유의 말씀을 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제일 많이 하셨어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멘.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귀는 다 있죠. 귀 없는, 물론 이렇게 상처가 나서 없을 수도 있지만 일단 귀는 다 있어요. 근데 무슨 귀요?
<coughs> 들을 귀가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제대로 주파수 딱 맞추고 안테나 딱 세워놓은 정확히 듣는 그 귀가 있느냐, 하나님 말씀을 바로 들을 수 있는 그 귀가 있느냐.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강조하시면서 비유의 말씀을 하셨던 거예요. 그 말씀을 들으면서 정말 제대로 알아듣고 깨달은 사람들도 있었지만 전혀 소리는 들었는데 무슨 말인지 듣지 못하는 자들도 수두룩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 되겠습니까? 우리 옆에 계신 분께 이렇게 말해 주겠습니다. 들을 귀 있는 자가 됩시다.
들을 귀 있는 자가 됩시다.
예, 우리 주현교회 성도님들은 다 들을 귀가 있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서시대의 랍비들은 이런 말까지 했어요. 보지 못하는 시각장애인보다 못 듣는 청각장애인이 훨씬 더 불쌍하다. 이렇게 가르쳤어요. 못 보는 것, 못 듣는 것 둘 중에서 하나를 꼭 선택해야 한다라고 했을 때에 당시 유대인들은 100% 맹인이 되겠다라고 했어요. 차라리 앞을 보지 못하는 시각장애인이 되면 오히려 청각이 더 발달해서 다른 사람보다 더 잘 듣고 하나님 말씀도 더 잘 들리고 더 잘 깨닫는 사람이 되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때 사람들은. 그런데 청각을 상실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을 통로가 원천 봉쇄돼서 하나님 은혜에서 완전히 밀려나는 불행한 인생이 된다라고 그들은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차라리 맹인이 되는 게 낫지 이 농아인은 되기 싫다. 한결같은 그런 얘기였습니다. 자, 여러분 어때요? 못 듣는 것, 못 보는 것 둘 중에 하나를 꼭 선택해야 된다 그러면 예, 물어볼 것도 없을 것 같아요. 현대인들은 차라리 못 듣는 게 낫지, 그죠? 요즘 현대 시각시대이기 때문에 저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볼 수만 있어도 낫겠다. 차라리 못 들어도 눈으로, 다 눈으로 읽으면 되니까. 예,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그런 면이 사실 많기도 합니다. 그러니 오늘의 우리는 들을 귀보다 보는 시각만 자꾸 더 발달하는 것 같아요. 세상의 화려함에 자꾸 빠져드는 것 같아요. 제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청력은 자꾸 더 떨어지는 것 같아요. 점점 더 못 듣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TV를 봐도 뭐 예능 프로 봐도 맨날 자막이 다 달려 있잖아요. 이게 잘 제대로 못 들어도 읽으면 되니까 신경 안 쓰고 본다라니. 그러면서 점점 더 이 세상의 화려함에 빠져드는 거예요. 그 가운데에서 점점 더 영적으로 들을 귀가 퇴보하고 있지 않나, 그런 마음이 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들을 귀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주목하여 잘 듣는 귀가 여러분에게 반드시 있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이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에서 난다라는 말은 단순히 청력이 좋아서 잘 듣는 것을 말하는 게 결코 아니에요. 유명한 목사님의 설교를 많이 들어서 되는 것도 아닙니다. 들을 귀를 반드시 갖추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들을 귀를 갖추어야 한다라는 것은 한 귀로 듣고 흘려버리는, 그냥 귀에만 달콤한 말씀으로 그렇게 듣는 게 절대 아닙니다. 옛날 성서시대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하는 거예요. 들려주는 랍비들, 서기관의 말씀을 열심히 듣고 그냥 듣고 흘려버리는 거 아니라 계속 소리 내어서 중얼중얼 중얼중얼 반복해서 되새기고 또 되새겨서 완전히 암기하여 내 것으로 만든다라는 뜻입니다. 이런 자세, 이런 들을 귀를 갖추어 보십시오. 믿음이 안 생길래야 안 생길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노력합니까? 우리가 그렇게 애써서 노력합니까? 안 하잖아요. 한번 그렇게 오늘부터 한번. 그래서 성경 암송대회도 하고 그런 괜히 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다 유익이 있기 때문에. 좀 고리타분하고 올드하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정말 의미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외우고 있는 성경 구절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목사님이 옛날에 뭐 잘못해서 감옥에 들어갔는데 감옥 안에서 아무것도 없더래요. 그래서 뭐 성경도 읽고 찬송도 부르려고 했는데 찬송 딱 부르는데 외우는 찬송이 하나도 없더래요. 아, 너무 답답하더랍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묵상하려고 하는데 외우는 말씀이 하나도 없더래요. 너무 답답했다라는 고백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뭐 감옥에 갈 일은 없겠지만 그래도 한번 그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신앙생활도 때로는 암기 과목이에요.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좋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들을 귀를 꼭 장착하시고 주님 앞에 서서 거룩한 말씀으로 듣고 새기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